안녕하세요. 노래는 다육사랑 이복숙입니다. <laughs> 여기 남사 들꽃농원 여기 왔습니다. 차도 많이 다니고 비행기도 많이 다니고 아이고 너무 시끄럽습니다. 요 아이는 물망초. <laughs> 물망초라는 아이예요. 아주 꽃이 아주 예쁩니다. 자그마하니. 아유, 좀 이렇게 예쁠까요? 그리고 이 아이는 부틀레아. 저희 집에도 있죠. 이렇게 예쁘게 꽃이 피고 있습니다. 근데 저희 집 부틀레아는 아직 꽃대가 안 올라왔어요. 이제 저희 집 아이도 꽃대 올라서 꽃을 예쁘게 피워주겠죠. 근데 이 아이는 3,000원씩 합니다. 요 물망초는 2,000원 한 포트에, 기본 포트죠. 근데 요 부틀레아는 기본 풀분보다 약간 좀 큽니다. 한 1cm 정도? <laughs> 3,000원. 아주 예쁘죠? 부틀레아. 그리고 이 아이들 금송. 아, 멋있죠? 아, 이 정원이 있으면 정원에다가 심으면 참 이쁜데, 저 화산인네 화초가 저를 보고 저렇게 짖습니다. 지난번에는 간식도 주고 하니까 또 사이좋게 <laughs> 했는데 오늘 며칠 만에 봤다고 한 일주일 열흘 넘었죠? 열흘 보름? <laughs> 그렇게 됐다고 잊어버렸나? 저만 보면 짖습니다. 아, 그리고 저 아이 너무 멋있죠? 황금 측백나무, 황금 측백나무. 아, 저런 게 참 이쁘고 멋있는데. 저 아이는 꽤 커요. 근데 15,000원. 아, 멋있죠? 그리고 요 금송은 25,000원. 그리고 25,000원이에요. 아, 정원이 있으면 아주 정원 그 마당에다 심어놓으면 참 멋있을 텐데. 저 측백나무도 너무 멋있어요. 그리고 요 배롱나무. <laughs> 이제 꽃이 다 져가나 봐요. 꽃이 다 져가고 이렇게 키가 1m 50 정도 되는 이렇게 큰 아이인데 25,000원이에요. 20cm 정도 되는 풀분에 키는 커요.
요 옆에 있는 아이는 1m 한 20, 10cm 정도. 가격은 같습니다. 이 아이는 다 지고 또 꽃몽오리가 터지려고 하는 것 같기도 하고. 얘네들이 다이너마이트 꽃하고 약간 비슷하죠? <laughs> 아이고. 그리고 이렇게 목수국도 많이 있습니다. 멋있죠? 그리고 바로 요 옆에 큰 꿩의 비름. 큰 꿩의 비름인데 꽃이 피려고 폈어요. 이쪽에는 이렇게 퍼플색으로, 아이고, 별꽃처럼, 별꽃 같아요. 이렇게 예쁘게 피고 이제 피워주려고 하는데, 아우, 꽃송이가 아주 장난이 아니네요. 엄청 커요. 풀분인데 20cm는 좀 안 될 것 같은데, 가격은 15,000원이에요. 아유, 개인적으로 요 탐나는데. <laughs> 이거 정원에 심으면 아주 좋겠어요. 너무 멋지고 예쁩니다. 요 두 포트 남았네요. 화분 두 개 남았는데, 예뻐요. 또 여기도 대국. 여기저기 국화들이 많습니다. 이제 가을이 오니까 아주 국화의 계절이 <laughs> 온 것 마냥 이렇게 국화들이, 요 아이는 13,000원. 이 아이도 15cm가 넘어요. 그 하얀 포트 풀분보다 좀 커요. 작년에 이 대국이랑 사다가 7, 8개 <laughs> 보고서는 옥상에 갖다 놓으시라고 보냈더니 저희 남편이 봄 되니까 이게 다 죽어가지고 못 쓰는 것 같았나 봐요. 제가 이거 봄에 또 싹 나와서 가을이면 또 꽃 펴주니까 이거 잘 놔두라고 그랬더니 저희 남편이 홀딱 쏟아버렸어요. 그 많은 거를 그 봄에 장담으로 왔는데 보니까 하나도 없는 거예요. <laughs> 그래서 이거 다 어쩌냐니까 죽은 줄 알고 다 쏟아버렸대요. <laughs> 그래서 또 화사님이 주시고 또 제가 좀 드리고, 그래서 지금 이제 개수는 많은데 어떤 색깔의 꽃일지 모르겠어요. 이 아이는 청화쑥부쟁이. 아직 꽃은 안 펴서 잘 모르겠는데, 포트는 15cm는 안 돼, 12, 3cm 정도. 5,000원이네요.
그리고 요 바이텍스 저희 집에도 있죠. 저희 집에도 그 화단에 심어놓은 아이가 꽃을 아주 이쁘게 피워주고 있더라고요. 6,000원씩. 저희 집에는 아주 풍성하고 엄청 크고 좋아요. 썩은 사루비아. 저희 집 아이들은 장마 겪고 지금 <laughs> 꽃이 다 죽어가고 있어요. 그리고 요 아이 파라솔 버베나? 파라솔 버베나. 저도 한 포트 데려다가 저번에 분갈이 해놨는데 이렇게 꽃이 아주 찐 퍼플로 아주 예쁘더라고요. 달맞이. <laughs> 그리고 이 아이는 층꽃. 층꽃인데 꽃은 아직 꽃몽우리가 이제 올라오고 그러나? 잘 안 보이네요. 그런데 가격이 2,000원이에요. 층꽃. 요 백풍두는 요 두 개 남았네요. 두 포트 남았는데 한 포트에 3,000원. 그리고 요 베르가못 저희 집에도 있죠. 요 기본 풀분인데 2,000원이에요. 아직 꽃은 안 펴서 꽃은 볼 수 없지만 베르가못이 그 꽃이 예쁘대요. 그래서 저도 드렸는데 아직 꽃은 못 보고 있습니다. 이제 시간이 지나가면 꽃 피워주겠죠? 요 아이, 저는 요런 아이가 예쁘더라고요. 근데 요 아이가 이름이 없어요. 이름표도 없고 가격표도 없고, 요 사장님이 여기 표시를 안 해놓으셨네. 저는 요즘 들어서 요런 아이들이 자꾸 눈에 들어오더라고요. <laughs> 키우고 싶은 그런 생각이 자꾸 듭니다. 아, 멋있어요. 아, 이쪽에도 또 있네요. 근데 이 아이 이름이 에메랄드 부시, 에메랄드 부시래요. 멋있죠? 근데 가격이 12,000원. 에메랄드 부시. 멋있어요.
그리고 여기에도 요 나비수국 있죠. 이 나비수국 꽃이 너무 예뻐요. <laughs> 저희 집에도 그 비에 다 꽃이 다 지고 요새 이제 피고 꽃송이가 엄청 많이 올라오더라고요. 꽃몽우리가. 여기도 이렇게 피고 지고 합니다. 그리고 여기도 소국이죠. 국화, 아니 <laughs> 국화 소국. 여기도 이렇게 여러 가지 색깔이 있습니다. 그리고 이쪽에는 찔레 아주 예쁘죠? 3,000원. 찔레 3,000원. 그리고 요 안에도 요 큰 꽁에 비름 <laughs> 7,000원씩 하죠. 꽃송이가 아주 탐스럽습니다.
아우, 아기자기한 꽃 보이시죠?
그리고 달리아 <laughs> 이렇게 꽃몽울이 올라왔습니다.
쪽방 그럴 때도 남들도 있더니
아직 꽃을 안 피워줘서 어떤 색깔의 꽃인지는 모르지만 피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.
피어주고 있네요. 자, 제가 항상 폴더가 드렸습니다.
요즘에 이 달리아가 아주 많이 나오더라고요.
컬러가 상당히 비싸고 제가
눈에도 띄고.
제 여름에 또
근데 이 아이는 달리아 7,000원.
우피토 없었어요. 그래서
조금 큰 포트죠.
하나 삼색은 언제 나오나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셨을 텐데, 자, 보세요.
한 12, 3cm 정도.
컬러가
요 아이 사랑초. 이 사랑초 꽃도 너무 예뻐요. 또 요렇게 생긴 게 그 녹색 잎에 저희 옥상에 텃밭에 그 고추나무 밑에 그 녹색의 그 고양이 풀이라고 하더라고요. 근데 걔도 꽃이 피면 너무 예쁜데 너무 많아가지고 제가 보는 저쪽 다 뽑아버려도 또 나오고 또 나오고 아주 한도 끝도 없이 나옵니다.
여기
그래서 이 아이 데려가고 싶어도 또 이 아이가 그냥 꽃이가 떨어져서 사방팔방냥 퍼뜨릴까봐 데려가고 싶은데 못 데려갑니다. <laughs> 그 아이만으로도 아주 질립니다. 그냥 어떻게 많이 나오는지.
18,000원씩.
그리고 여기 아이는 그린색이 많이 나죠. 이쪽 아이는 꽃이 아직 안 펴가지고 어떤 꽃인지 저 아이랑 비슷할 것 같아요, 꽃이. 그렇게 위에 또 호주매화가 있습니다. 저희 집의 호주매화도 엄청 크죠. 20,000원입니다. 이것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